네, 매칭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팀을 만날지. 김수현, 권준혁, 권준혁. 아, 굉장히 셀 것 같습니다. 투 권준혁의 괴물 김수현까지. 저희 팀은 모비딕이거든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유나, 신준섭, 점볼 뺏겼고요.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아, 스훅 득점 성공합니다.
2점 슛.
아니죠, 저는 실점했죠. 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아, 수비 안 낚였네요. 와, 풀 컷.
수비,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사이드 스텝 슛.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컷.
아, 설아님이 잡았는데 또 풀 컷이 터졌죠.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나이스 리바운드.
튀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제 빨리 빨리. 슈퍼 블락 공격 찬스.
나이스 블락. 와, 백업 블락 좋았죠, 굉장히.
나이스 블락.
아, 여기서 또 블락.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아, 공을 흘렸습니다.
수비 빨리 빨리.
파워 패스.
Block shot.
나이스 블락.
공격 찬스. 수비 빨리.
이야, 지금 정신없죠?
어우, 완벽한 패스.
칩아웃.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덩크슛.
가, 백덩크. 와, 방금 정말 정신없는 거의 1분 동안이었나요? 엄청난 공방이 왔습니다. 오갔습니다.
멋진 패스.
아, 노마크 들어가고요.
점프슛.
4대2.
패스 좋았어.
굿패스.
2점 슛.
4대4 곧바로 따라갑니다. 방금 엄청난 공방이 있었기 때문에 이 팀이 저력이 있는 팀이거든요. 굉장히 강한 팀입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젠 멋진 패스.
Nice block, block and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Good 패스 들어갔습니다.
슛.
6대4 역전. 야, 방금 제 페이크 이후의 패스를 정말 칭찬해줄만 하시지 않나요? <laughs> 아, 제가 생각해도 방금은 두 명을 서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던 플레이 같습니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야, 김수현 드리블이 막히자마자 직선 패스를 뿌려줬거든요.
2점 슛.
아, 그 패스가 어찌나 빠른지 수비가 쫓아갈 수 없습니다.
수비 수비.
아, 클랜시의 스틸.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그러고 보니까 상대팀은 전부 다 클랜시의 스틸이 있는 캐릭터들이네요.
멋진 패스.
스훅. 아, 6대4로 앞서고 있었는데 8대6으로 다시 역전당했습니다.
2점 슛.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덩크슛.
와우, 기덩 블락.
수비. 패스 좋았어.
자, 공격권을 다시 뺏겼죠. 자, 노마크 튀었습니다. 리바운드 뺏겼고요.
컷.
나이스 스틸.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와, 불굴의 의지 블락.
빨리 빨리.
이야, 불굴의 의지마저 블락 해버렸습니다. 야, 골밑 더클 블락이 아닌, 불굴의 의지 블락이 아닌 3점 슛 백업 블락. 야, 불굴의 의지까지. 이 팀 심상치 않다 했는데, 야, 정말 뭐 저같이 낮은 티어 분들이 아니죠. 저같이 낮은 티어에서 노는 유저는 저렇게 불굴의 의지 블락을 정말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나 저렇게 노리면서 와, 블락하는 모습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칩아웃 리바운드. 아, 6대 11로 됐습니다. 아, 6대 4로 분명히 앞서고 있었는데 6점에서 저희 팀 득점이 멈췄습니다. 야, 양팀 블락이 엄청 많이 터졌네요. 야, 정말 졌지만 재밌는 경기였습니다.